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롤토체스 십이 점 일삼 패치노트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세계 변경 사항부터 보겠습니다. 게임 시간, 총 게임 시간을 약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변경했습니다. 스테이지 이 다시 일, 삼 다시 이, 사 다시 이 증강 라운드들, 그리고 사 다시 칠 보물용 라운드, 오 다시 일 보물용 이후 라운드까지 전부 십 초씩 단축이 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피해량은 팔 스테이지가 넘어가면 바로 죽을 수 있게끔 피해를 백오십으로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대규모 변경 사항입니다. 특성부터 볼게요. 암살자 치명타 피해량이 십오, 삼십, 오십에서 오, 이십오, 사십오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별, 별 유닛이 배치된 상태에서만 별 상점을 열고 전리품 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별 상점까지 남은 새로 고침 횟수와 별의 구 전리품 가치를 표시하는 새로운 새로 고침 버튼이 추가됩니다. 별 주문력은 오, 삼십, 칠십에서 십, 사십, 팔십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별 상징은 이제 삭제가 됩니다. 오 코스트 삼성을 이제 쉽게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포병대 공격력 비례 폭발 피해량이 백오십, 이백십, 이백팔십, 삼백오십에서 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삼백이십오, 사백이십오로 일 포병이랑 이 포병은 너프가 되었지만 삼 포병, 사 포병, 오 포병은 약간의 버프가 되었습니다. 신기루에서 빛의 인도자의 투지, 최대 체력 비례 체력 회복량 사십, 칠십, 칠십 두 번 회복, 백이십오 두 번 회복에서 사십, 육십오, 육십오 두 번 회복, 백십 두 번 회복으로 육신기루랑 팔신기루가 약간의 너프가 되었습니다. 분노날개 공격 속도 오십, 백이십오, 이백이십오에서 오십, 백삼십오, 이백오십으로 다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육 분날이 예전처럼 돌아왔죠. 분노날개 모든 피해 흡혈도 삼십, 오십, 칠십에서 이십오, 오십, 칠십오로 삼 분날은 너프가 되었고 구 분날은 버프가 되었습니다. 축제 폭죽 피해량은 백사십, 백칠십, 이백이십오, 삼백에서 백삼십, 백육십, 이백십, 이백팔십으로 축제는 전부 너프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빛비늘 아이템입니다. 챔피언의 왕관 체력이 이백에서 백으로, 결단력 있는 투자자 체력이 삼백에서 백오십으로, 다이아몬드 손 체력도 삼백에서 이백으로, 다이아몬드 손 피해 면역 지속시간이 이 초에서 일 초로, 드레이븐의 도끼 기본 공격력 및 공격 속도가 이십에서 십으로, 도박꾼의 칼날 기본 주문력 및 공격 속도가 이십에서 삼십으로, 황금술사의 지팡이 기본 주문력이 이십에서 삼십으로, 쓸데없이 큰 보석 체력이 삼백에서 오백으로, 거물의 갑옷 최대 중첩 횟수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거물의 갑옷 중첩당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이 일 점 오에서 일로, 거물의 갑옷 중첩당 체력이 십오에서 오로 바뀌었습니다. 빛비늘 아이템을 보니까 좋았던 것들은 약간 너프, 안 좋았던 것들은 약간 버프시키면서 밸런스를 맞춰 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폭풍 공격 속도가 이십오, 오십, 팔십, 백오십에서 이십, 오십, 백, 이백으로 이 폭풍은 너프가 되었지만 사 폭풍이랑 팔폭풍은 버프가 되었습니다. 조련사 뇸뇸이 기본 체력이 오백에서 사백으로 너프가 되었고요. 불덩이 피해량이 백, 백이십오, 백오십, 백칠십오에서 백, 백삼십, 백육십, 이백으로 데미지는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제 조련사 뇸뇸이 불덩이에 맞은 적의 체력 회복량이 불태우기가 지속되는 팔 초 동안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치감이 생겼네요. 전사 강화 공격 피해량 증가가 백이십, 이백, 삼백오십에서 백이십, 이백이십, 사백이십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유닛 일 단계 니달리 태고의 생명력 추가 공격 속도가 사십오에서 사십으로, 세 번째 공격 공격력 개수는 이백오십에서 이백이십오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유닛 이 단계 챔피언 릴리아 체력이 칠백에서 칠백오십으로 공격력은 오십에서 사십으로 속도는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로 릴리아 스킬 피해량은 백오십, 이백이십오, 삼백오십에서 이백십오, 이백칠십오, 삼백오십으로 일성이 크게 버프가 되었고요. 이성도 버프가 되었습니다. 릴리아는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체력도 올라갔고요. 나미 마나가 오십에서 구십이었는데 이십오에서 칠십오로 첫 궁은 조금 느려졌는데 두 번째 궁부터 조금 더 빠릅니다. 버프가 되었고요. 트리스타나 공격 속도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유닛 삼 단계 스웨인 체력이 육백오십에서 육백으로 공격 속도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바루스 공격 속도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로 너프가 되었고요. 볼리베어 무자비한 폭풍 타격하는 대상의 수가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였는데 일, 이, 삼성 이제 전부 다 네 마리로 바뀌었고요. 적 하나당 추가 마법 피해가 백육십, 백칠십오, 백구십에서 백십, 백오십오, 이백십오로 일성이랑 이성은 너프가 되었고요. 삼성은 버프가 되었습니다. 빌드업 단계에서 이제 일, 일성은 못 쓰겠네요. 무자비한 폭풍 총 피해량은 사백팔십, 칠백, 구백오십에서 사백사십, 육백이십, 팔백육십으로 데미지 또한 너프를 받았고요. 다음으로 유닛 사 단계입니다. 코르키 공격 속도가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로 다이아 돌풍 피해량이 이백이십오, 삼백오십, 천오백에서 이백오십, 삼백칠십오, 천팔백으로 기본 지속 효과 마법 피해량도 삼십에서 사십오에서 이백에서 이십오, 사십, 백오십으로 기본 지속 효과 마법 피해량은 너프가 되었습니다. 헤카림 마나 조정 칠십오, 백이십에서 육십, 백오로 첫 궁은 똑같지만 두 번째 궁부터 조금 더 빠르게 쓸 수가 있어서 버프가 되었습니다. 티오유 비치 형태 연속 공격 공격력 개수 삼백이십오, 삼백오십, 천 퍼센트에서 이백육십오, 이백칠십오, 천 퍼센트로 일성, 이성 너프가 되었습니다. 수치가 꽤나 큽니다. 비치 형태 기절 지속 시간도 일 점 오에서 일 점 이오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사이펜 난동 돌진 공격력 개수가 이백이십오, 이백삼십오, 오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백오십, 삼백으로 엄청나게 큰 너프를 받았습니다. 자야 공격 속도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사 단계 챔피언은 지금 가장 핫한 챔피언들 전부 다 너프가 되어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오 단계 챔피언 볼게요. 아우렐리온 솔 업데이트. 아우렐리온 솔이 불안정한 블랙홀을 무작위 적 위치 아래에 소환합니다. 이 초 뒤에 블랙홀이 폭발하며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십 초 동안 공격력을 이십 퍼센트 악화시킵니다. 전투 시작 이십 초 이후부터 생성되는 블랙홀은 더욱 크기가 커지며 오십 퍼센트 증가한 피해를 입힙니다. 아우렐리온 솔 마나가 사십, 구십으로 바뀌었고요. 블랙홀 피해량은 삼백오십, 사백칠십오, 오천. 그리고 삼성 아우렐리온 솔은 우주적으로 거대한 블랙홀을 생성합니다. 아우렐리온 솔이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그 다음으로 파이크, 체력이 팔백에서 구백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쉬바나 마나가 조정이 되었는데 사십오, 칠십오에서 삼십, 육십으로 궁을 더 자주 쓸 수 있게 바뀌었고요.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이 육십에서 오십오로 살짝 너프가 되었고요. 화염숨결 최대 체력 비례 불태우기 피해량이 사십오, 육십, 삼백에서 오십, 육십육, 오백으로 데미지는 약간 버프가 되었습니다. 소라카 별똥별 별 한 개당 체력 회복량이 백, 백오십, 천에서 백이십, 백팔십, 천으로 체력 회복량이 버프가 되었고요. 조이가 마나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육십, 백이십에서 오십, 백으로 첫 궁도 빠르고 두 번째 궁도 빠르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조이가 굉장히 좋아졌네요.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 덤불조끼 총 방어력이 육십에서 팔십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장미가시조끼, 차, 찬란한 덤불조끼이죠. 이것도 방어력이 백에서 백삼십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보석 건틀릿 총 주문력이 이십에서 사십으로, 보석 건틀릿 치명타 피해량이 삼십에서 십 퍼센트로 이거는 약간 조정을 받았고요. 눈부신 건틀릿, 찬란한 복원이죠. 총 주문력이 이십에서 육십으로, 치명타 피해량은 칠십오에서 사십으로. 오른의 아이템, 무한한 삼위일체가 삼십 퍼센트 치명타 확률을 삭제했습니다. 마나잔에는 스킬 사용 후 마나 획득량이 사 초 동안 백오십이었는데 오 초 동안 이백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흑요석 양날도끼 공격력이 삼십에서 이십으로 너프, 로켓 주먹 체력이 오백에서 사백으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증강체입니다. 최고의 친구 추가 공격 속도가 십오, 이십오, 삼십오에서 십, 이십, 삼십으로 너프가 되었고요. 이제 파란색 배터리가 스킬 사용 후 이십의 마나 획득 대신 스킬 사용 후 유닛의 마나를 이십으로 고정하는 것으로 변경됩니다. 이러면은 약간 블루랑 같이 못쓰게 변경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 무한궁을 못쓰게 하기 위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어수선한 마음 대기석이 가득 찬 경우 경험치 획득량이 삼에서 사 버프가 되었고요. 사이버네틱 이식술 공격력이 십, 이십, 삼십에서 팔, 십오, 이십오로 약간의 너프가 되었네요. 수치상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두 배 방어력, 마법 저항력, 공격력, 주문력이 삼십, 사십, 오십에서 이십이, 삼십삼, 사십사로 이것도 너프가 되었고요. 환각 피해 감소 효과 지속시간이 오 초에서 육 초로 일 초 늘었습니다. 진보의 행진 라운드당 경험치 획득량이 사에서 오로 버프가 되었고요. 이제 도탄이 가장 가까운 대상 대신 먼 대상에게 우선적으로 튕깁니다. 그러면은 앞라인 탱커를 때리면은 가장 뒤에 있는 딜러를 때리겠네요. 잘 안 쓰이던 증강체가 버프가 되었고 잘 쓰이던 증강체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규모 변경사항입니다. 특성을 볼게요. 일깨우는 자 마나 삼, 육, 십에서 삼, 칠, 십이로 버프가 조금 되었고요. 길드 칠이 새로 추가됩니다. 보너스는 이백오십오 퍼센트. 형상 변환자 변신 시 추가 최대 체력이 사십오, 구십, 백삼십오에서 사십오, 구십, 백사십오로 육형변 기준 약간의 버프입니다. 유닛 일 단계입니다. 블라디미르 마나 조정 영 칠십에서 이십 칠십으로 첫 궁만 조금 빠릅니다. 이 단계, 이제 브라움의 스킬 tooltip에 가장 큰 적 무리를 향해 방패를 들어 올린다고 표시됩니다. 사 단계, 니코 태고의 마력 보호막 흡수량이 이백칠십오, 사백, 천이백에서 이백칠십오, 사백, 이천으로 삼성 기준 보호막 흡수량이 크게 버프가 됩니다. 탈론 공격력은 육십오에서 육십으로 너프가 되었고요. 유닛 오 단계, 바드, 운명의 소용돌이 기절 지속시간이 일 점 오, 이, 십오 초에서 일 점 이오, 이, 십오 초로 일성 기준 약간의 너프가 있습니다. 야스오 공격력이 구십에서 팔십오로 이제 야스오가 마지막 남은 적의 체력이 아무리 많더라도 일관성 있게 처형합니다. 아이템, 이제 대천사의 지팡이 및 우르프 천사의 지팡이의 중첩 횟수가 표시가 됩니다. 구인수의 경로검 및 구인수의 심판의 중첩 횟수가 표시가 됩니다. 드로 차원문이 암살자를 상대할 때 및 암살자가 착용했을 때 모두 일관성 있게 작동합니다. 이러면은 이제 탱커를 바닥에 깔고 드롯을 주면은 암살자가 탱커를 때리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증강체입니다. 전투훈련 시작 공격력이 오에서 팔로 약간의 버프, 문제가 두 배를 획득하기 전에 이미 삼성을 달성한 유닛이 있는 경우에도 동일한 이성 유닛을 획득합니다. 이미 획득한 오른의 유물은 더 이상 간이 대장간에서 획득할 수 없습니다. 간이 대장간이 버프가 되었네요. 이러면은 같은 아이템이 나올 때가 있었는데 임시변통 방어구 추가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이 육십에서 육십오로 약간의 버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 내용입니다. 허리에서 화살 쏘기, 이제 바루스가 활 높이에서 화살을 발사합니다. 이제 전설 특성으로 희생하는 유닛이 서풍 효과를 받더라도 전설 유닛은 정상적으로 능력치를 얻습니다. 이게 버그였네요. 근데 이제서야 패치를 해주네요. 이제 전설 특성의 희생이 서풍의 효과보다 먼저 진행되므로 곧바로 희생될 유닛을 대상으로 지정하지 않습니다. 밴시의 발톱이 탐켄치의 스킬 피해를 막습니다. 형상 변환자 영혼이 정의의 손길이 아닌 태양불꽃 망토를 지급한다고 정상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준비 일이 사 다시 이 스테이지에 등장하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애쉬가 가장 가까운 대상 대신 공격 대상을 향해 스킬을 사용합니다.
아, 애쉬가 궁 쓰던 게 버그였었네요. 때리던 유닛 위주로 궁을 쓴다고 합니다. 이제는 복제팀이 여러 단계가 존재하는 증강, 루덴의 메아리, 다른 태생 등을 보유할 경우 해당 증강이 항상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클론이 조금 더 세질 것 같습니다. 특정 상황에서 챔피언이 착용한 빛비늘 아이템이 전투 중간에 착용 해제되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가장 화끈한 포격. 이제 여러 명의 포병대가 같은 대상을 공격할 경우 화끈한 포격의 불태우기 피해가 보다 정확하게 집계됩니다. 피해량 정보 표시에만 영향을 주며 피해량 자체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십이 점 일삼 패치 노트에 대해서 파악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